안녕하세요. 에임스캡입니다. 오늘은 외환거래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내용은 외환거래에 대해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이제 기본적인 내용을 소개를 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를 아직 해보지 않으셨거나 관심 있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만한 주제입니다. 어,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서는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제 거래 전략 테스트 계좌 수익률이 어떻게 됐는지도 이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 첫 번째 이제 장점에 대해서 좀 소개를 간략하게 해드릴 텐데, 어, 이십사 시간 거래가 정말 좋은 장점인데요. 그 외환시장은 주식시장의 증권거래소 같이 그 중앙거래소를 통해 거래하는 형태가 아니고 은행의 거래망을 이용해서 세계 각국의 주요 도시에서 연속적으로 거래가 가능한 그 장외시장입니다. 어, 오티씨 시장이라고 하죠. 어, 일주일에 이제 오 일 이십사 시간 연속적으로 개장이 됩니다. 그 인터넷이 연결된 곳이라면은 어디서나 이제 이십사 시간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 아래 사진을 보면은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그 지역 시장별로 마감 시간이 존재하는데 그 한 지역 거래 시간이 끝나면 다른 지역에서 거래가 또 이어서 가능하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아주 메리트가 있죠. 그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장이 마감되면 거래를 못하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직장인인 경우엔 근무 시간에 몰래 확인을 해야 되고, 뭐 장 마감 이후에 터지는 어떤 악재나 찌라시에 의해서 그 다음날 계좌가 뭐 손실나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이제 이십사 시, 이십사 시간 시장이면 바로바로 시장 상황에 맞게 대응이 가능하고 언제든 내가 원하는 시간에 계속 거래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자영업 하시거나 직장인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시장 조작이 불가능한 거래 시장인데, 어, 주식 시장에서는 이제 뭐 작전 세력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유튜브만 봐도 이 작전 세력이 뭐 어떻게 움직이는지 뭐 알려주는 영상들도 많이 있던데, 이제 주식시장은 아무래도 외환시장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기 때문에 큰 자본으로 시장 가격을 통제가 가능한 거죠. 이제 이에 비해서 이제 외환시장은 전 세계에서 이제 엄청난 숫자의 거래 주체가 참여를 하고 있는 시장이다 보니까 주식시장처럼 작전 세력이 시세를 조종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어, 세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시장이 큰 폭으로 변동을 하지 않고 뭐 중앙은행이라고 할지라도 이제 장기간에 걸쳐서 이 시장 가격을 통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만큼 이제 크고 예, 거대한 시장인 거죠. 세 번째는 양방향 수익 구조인데요. 주식은 매수를 한 이후에 가격이 올라야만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인데, 외환거래는 이제 매수 포지션, 매도 포지션 이렇게 이제 양방향으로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그 유로 달러 통화쌍을 이제 거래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이제 앞에 있는 유로가 기준 통화가 되고 뒤에 있는 유에스디가 상대 통화가 됩니다.
어, 이제 유로 달러가 일 점 일칠공공공이라는 의미는 이제 앞에 있는 이 기준 통화, 이제 일 유로의 가치가 일 점 일칠영영영 그 유에스 달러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매수 매도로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어, 이제 매수의 경우에는 이제 기준 통화인 그 유로화의 상승이, 가치 상승이 이제 예상이 될, 될 경우에 이제 매수를 하게 되는데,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은 당연히 이제 그 차익을, 예, 그 이익을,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이제 매도의 경우에는, 어, 이제 유로의 하락을 예상을 하고, 어, 이제 비싸게 팔아서 싸게 다시 되산다라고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뭐 일 점 이 달러에 팔아서 일 점 일 달러에 이걸 다시 되사면은 영 점 일 달러에 이제 수익이 발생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매수랑 매도 이제 양방향으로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레버리지 효과인데, 어, 레버리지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 개인 투자자들은 중개회사에서 제공하는 레버리지를 이용을 해서 적은 금액으로 이제 큰, 거, 어, 큰 금액의 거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천 불을 가지고 일 퍼센트 수익 냈을 때랑 십만 불을 가지고 일 퍼센트 수익을 냈을 때 당연히 그 십만 불 운영을 해서 그 수익을 내는 게 훨씬 수익률이 크잖아요. 근데 뭐 나한테 십만 불이라는 돈이 없어도 뭐 만약에 오백 배 레버리지를 쓸 수 있다라고 하면은 뭐 내 자본을 뭐 예를 들어서 이백 불을 가지고 십만 불을 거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레버리지를 사용을 함으로써 그 적은 투자 금액으로 보다 높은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 수단이기 때문에 시드머니가 부족해서 이제 수익을 내기 어려운 분들에게는 좋은 투자 방법이죠. 어, 근데 그 내 자본이 적게 들어간다는 거는 나머지는 이제 빌린 돈이라는 얘기예요. 수익이 많이 날 수 있지만 손실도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리스크 관리를 잘 하면서 운영을 하면은 그 수익 내기에 꽤 좋은 방법입니다. 어, 국내 증권사의 경우에는 일 대 십 레버리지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일 대 십은 아무래도 레버리지 비율이 낮다 보니까 이제 해외 선물사를 이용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외환거래에서는 그 일 계약이 이제 일 랏이라고 하는데 이제 이 단위가 십만이에요. 그래서 유에스 달러 기준으로 뭐 일 랏을 거래를 한다고 했을 경우에 십만, 어, 십만 달러를 이제 거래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일 대 십 레버리지를 쓴다고 하면은 그 십만 달러를 거래를 하는데 필요한 증거금이 이제 만 달러가 되는 것이고, 어, 이제 해외 선물사 같은 경우에는 뭐 일 대 오백 레버리지까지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이 일 대 오백 레버리지를 쓰면은 그 이백 달러의 증거금으로 그 십만 불을 이제 거래를 가-, 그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이제 또 아무래도 이제 더 낮은 금액으로 이제 투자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이제 해외 선물사를 조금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 예, 그리고 이제 그 일, 일 계약보다 더 작게 이제 뭐 영 점 일이나 영 점 영일 랏 뭐 이렇게까지도 작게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필요한 증거금도 같이 이제 줄어들게 돼서 예, 리스크를 좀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풍부한 유동성은 이제 외환시장에 참가하는 주체들이 뭐 각국 중앙은행이랑 뭐 정부랑 어, 거대한 상업은행, 뭐 다국적 기업, 펀드 매니저, 뭐 국제 외환 브로커, 개인 투자자들 이렇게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어, 하루 평균 거래 금액이 약 오조 달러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시장인데요. 이제 주식시장이랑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큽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그 시장, 이제 그 작전 세력이나 이런 게 그 가격을 통제를 할 수 없다라고 이제 말씀드린 게 이 정도로 이제 큰 시장이기 때문에 이제 그 불가능한 거고요. 어, 전 세계 주식 시장의 일일 거래량보다 약 백 배가 더 크고 글로벌 선물 시장보다 약 사십육 배 정도가 더 크다고 합니다. 어, 이제 시장이 큰 만큼 이제 유동성도 풍부한데, 이제 유동성이 풍부하다는 것은 뭐 내가 매수를 하면 반대로 이제 매도를 할 사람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정확하고 신속한 거래 체결, 그리고 이제 많은 양의 거래가 잘 성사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그리고 수수료가 없다는, 없는 장점이 또 있는데요. 어, 이제 별도의 거래 수수료가 없습니다. 수수료 대신에 이제 스프레드라는 것이 있는데, 이 스프레드는 매수 가격이랑 매도 가격의 차이를 말합니다. 이제 쉽게 표현을 하자면은 그 우리가 금은방 가서 금을 살 때랑 내가 가지고 있는 금을 팔 때 가격이 다르잖아요. 예, 금을 사는 가격보다 낮은 가격에 저희가 팔게 되죠. 예, 이것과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이제 이 스프레드 외에는 거래에 관련해서 이제 다른 비용이 발생이 되지가 않고요. 아, 다만 이제 겨-, 거래 이제 계좌 종류에 따라서, 어, 낮은 스프레드를 적용받는 대신에 일정 수수료가 이제 부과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예, 그래서 외환거래에 대한 이런 장점들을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어, 이제 이어서 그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계좌 이걸 한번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저번에 보여드렸었던 그 계좌인데요. 어, 저번에는 아마, 음, 한 칠십 퍼센트 수익률 이 정도까지 아마 그 보여드렸었던 것 같은데, 예, 그 이후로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어, 오늘 팔월 구일까지 해서, 어, 대략 이제 백 퍼센트 수익률 조금 안 되게, 예, 지금 그 진행이 되었고, 어, 여기를 예를 들어서 이제 보여드리면은, 음, 자, 여기 예를 들어서 지금 셀, 예, 매도를 했죠. 자, 여기 파운드랑 그리고 파운드 달러 통화쌍을 거래를 한 거고, 어, 이제 매도를 했다는 거는 이 파운드 기준 통화인 파운드의 가치가 그 달러에 비해서 이제 가치가 하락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이제 매도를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일 점 삼칠칠공사, 예, 유에스 달러에, 어, 이거를 파운드를 팔고, 그리고 일 점 삼칠오구사 달러에 이제 이걸 다시 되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백십 불의, 어, 차익이 지금 그 제 수익이 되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속, 예, 하락을 예상을 하고 이제 파운드를 이제 팔아버린 거예요. 예, 팔아서 예, 그만큼 차익이 나서 이렇게 수익이 발생이 된 거고요. 어, 뭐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 buy, 이제 매수를 한 거는 저기 이제 유로 달러 통화쌍인데 유로의 가치가 올라갈 거를 예상을 하고 이제 이 가격에 사서, 어, 이 가격에 사서 지금 보이는 이 가격에 예, 이제 청산을 해, 어, 해서 이제 이만큼의 또 차익을 제가 수익으로 이제 얻게 된 거예요. 자, 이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매수랑 매도를 통해서 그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수익을 내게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상품은, 어, 이런 외환 통화성 말고도 이제 뭐 오일이라던가 금이라던가 해외 주식이라던가 뭐 지수, 원자재 뭐 이런 다양한 상품들이 있어서 예, 이런 것들도 뭐 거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계약수, 예, 여기 지금 일 계약으로 되어 있는데, 예, 일 랏이라고도 하죠. 예, 이제 그 일 랏이 아까 십만 단위라고 했는데, 예, 그러면은 이 일 계약이라는 거는 그 앞에 있는 기준 통화, 여기 뉴질랜드 달러, 십만 뉴질랜드 달러를 제가 거래를 했다라는 걸로, 예, 이제 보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음, 수익을, 예, 이제 레버리지를 사용을 해서 내실 수가 있고, 예, 이거보다 이제 뭐 더 큰 수익을 낼 수도 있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단타로, 예, 많이들 하시죠. 그래서 뭐 단타로 하시는 경우가 많이, 많으시고, 어, 이제 리스크 관리를 잘 하면서, 어, 이제 뭐 승률을 높여 나가면은, 예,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많이 낼 수도 있습니다. 에임스캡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면, 어, 외환, 해외 주식, 지수, 원자재, 귀금속 등 그 다양한 이제 상품 거래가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고객 개인당 최대 이백만 불까지 이제 보호 가능한 자산 안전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팔월 달부터 입금 보너스, 친구 추천, 예, 이렇게 보너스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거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영상 설명글에 연락처를 통해서 문의를 주시면 예, 자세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잘 모르시는 경우에는 그 데모 계좌를 통해서 예, 거래를 무료로 연습을, 연습을 해보실 수도 있습니다. 예, 많은 관심 예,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